어둠의 전설 어둠. 승급 다녀올게. 코마디아, 리베라토. 아, 이게 진즉에 해놨지. 저거 그때 달인 십삼 까갖고 야배 가서 한 시간 동안 손매크로 했거든요? 그때 거기 오요 이동석 감사합니다. 어, 거기서 금방 했어요. 어, 부활하고 마나 다 쓰고 부활하고 마나 다 쓰고 이러니까 그냥 끝나던데. 어우 예. 어? 오님 hi. 님도 승급하나요? 아, 무슨 양빼기 날이냐. 어? 그냥 가자. 이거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소장 굳어가지고 내가 이제 죽여버리면
아, 쭈시 뛰고 있다고? 이거 그냥 갈게.
뭐야?
빠른 승급하기 위해서 지금 어, 세 캐릭 다 오시는데 너무 고생하니까 여기 앞팀 그냥 묻어서 갈게.
꽃을 주웠어님 추천 감사합니다.
응? 이거
뭐 법사 있어? 잡을 수 있어.
어, 안 먹게.
어, 하루이장 이천 원. 개소리 개소리. 나 승급하고 보여줄게.
이거 아니네.
앞팀 이제 버리면 안 되지.
어?
어, 내가 잡는 거 보여줄게.
사장님 거 후보드 좋아?
홀리볼트.
먹고 싶다? 좋아?
아, 양, 아, 그러지 마. 아, 진짜 그러지 마. 아, 진짜 하지 마. 보상받을 사람 올라와세요. 어, 알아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보상받을 사람들 알아서 올라오세요. 싱가포르 뛰고 있지?
야, 너도 공부하면 돼. 공부하면 돼. 어?
어우, 잘한다. 어디
음, 얘 또 여기 와있네. 저 괜찮아. 금방 뚫을 수 있어요.
어디 거기 빠진
프리덤 육사육이 왔니?
돌파시 뭐야?
춘희로.
아, 로그 오늘 또 있어?
아, 약 먹는 거야?
로그야. 아이, 왜 그래. 오늘 비켜줘. 나 칼승할게. 아, 나 칼승할게.
그러는 거야?
비켜줘. 야, 아까, 아까부터 대기, 대기 탔잖아. 어?
아이템이 없어 준 걸로.
야, 방송 보면서 대기 타고 있는 거 봐. 왜 그래? 비켜주자.
흑마 많네. 흑마가 흑마 별로 없는데?
네, 왔습니다. 열어주십시오. 다른 라인 석상에서? <laughs> 오천은 오바야. 아씨, 비켜줘. 일십, 백, 천. 아, 오바야. 아, 형 이제 너 나올, 나오, 나올 때 됐잖아. 맨날 막어. 나 승급하러 갈 때만 막어. <laughs> 아씨, 진짜. 십 년 뜨면 줄게. 오케이. 초성 바로 맞춘다. 바로 맞출게. 초성 퀴즈. 가자! 내가 맞춰줄게. 저번에도 맞춰서 열어줬어. 어둠인가요? 오케이. 가자! 어둠.
어, 배고파. 어, 내가 안 가지. 나는 일시오
오케이.
너 약 먹는 거야? 약 먹어? 약도 먹으면 안 되지 않냐?
내주세요. 바로 맞춰줄게.
여덟 시간 먹지 말라며, 여덟 시간? 어? 감기약이야? 아이스 소스도 먹고 싶은데.
오케이.
뭐
이제, 이제 이, 이 친구는 그 맞추면은 열어줘, 얘는. 아, 뭐야.
가격도
깔끔했잖아.
난 몰랐다.
변했네.
몰랐네.
어? 깔끔했잖아. 항상.
처음에 때는 그거 핫도그잖아. 참 유행이야.
어? 아, 제대로 해줬잖아.
미로가님 추천 감사합니다.
햄버거, 햄버거도 안 만들어, 햄버거 먹어.
뭐 어디 간 거야?
어, 내줘. 하나 더 먹어.
어?
한 바퀴 더 돌아오고 말았어.
잘해?
어?
애들
아니 뭐야? 어둠 맞아?
우리들이
아, 뭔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특수 기술 사업 가자! 어, 형 이제 열자. 가자. 열었다. 봐봐, 이렇게 열어준다니까? 아, 바로 그 고마워.
케이씨온 칠십팔
저 친구는 저재미해 맨날. 자, 과연 어디인 것인가? <clears throat> 자, 왼쪽인가요? 오른- 어, 양백 제발. 아, 양백이면 나 끝나.
왜 지금 분위기 필요해?
Oh yeah. Oh yeah. Come on.
머릿속에 했는데 내가 곧 집에 가셔야
이야, 잉크병 하나 먹었고.
기타 일공 왔니? 춘희로.
어, 곧 집에 가셔야 돼요.
어떤 거요?
아니, 그 일 층이 인사하고 친구가 또 하더라고.
어? 아, 주술사 두 개나 먹었어?
내 집에 가셔야 됩니다.
말 못 들어.
Oh yeah.
운전면허 왔니? 춘희로.
오, 막층 고고싱.
집에 가셔야 됩니다. 어, 그 소리 인천이더라고. 아니, 인천
외롭고만 꼬았니? 춘희로.
자, 여러분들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어, 끝났어. 숙제 끝. 어, 오십 층 기기기기. 오, good. 바로 갑니다. 아, 흰념 뜨세요. 여러분들 얼마만에 승급길입니까? 뭐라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팀들. 그리고 아까 나 도와주려고 했던 어, 우리 혈막이, 혈막이 고마워. 혈막이가 세계로 오기에 어, 좀 힘들 것 같아갖고 어차피 여기 앞에 팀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왔어 먼저. 캐시 캐시. 감사해요 여러분들. 성승 성직자 승급 아이템을 만듭니다. 아이템 만들기 두 가지 필요합니다. 잉크병 주술서 네 가지고 왔습니다. 중간에 한번 좀 사라집니다. 승급 아이템 드렸습니다. 신에게 가고 싶습니다. 신에게 가고 싶습니다. 승급에 관한 준비가 되셨으면 이제 승급 신전으로 보내드립니다. 가자!
잘했어?
오, 분염 나왔대.
아니, 운동 밑에서
축하드립니다. 뭐라 검색해야 되지?
이 사람?
승급.
아, 왜 안 하나?
승급에는 여러 조건이 있습니다. 한 가지라도 부족함 못합니다. 저는 승급할 수 있습니다. 직직입니다.
하르라방 왔니? 쭈니루.
자격심사입니다.
그 저랑 딱 맞구나.
마법 체크, 경험치 체크, 경험치 충분, 아이템 체크, 아이템 체크.
끼단 이 왔니? 쭈니루.
아, 끝났습니다.
와, 진짜 뭐 봐. 어,
아, 드디어 했습니다, 여러분들.
야,
뭐 이건 뭐.
뭐.
많이 높였을 거야. 그런 좋아하는 엄청 나는.
Cause
나쁜 게 뭔지 알아?
you're my girl, you are not gonna we are